펜스를 설치하고 났는데 하고 나니까 어떠신가요 지금?
펜스는 마지막에 화장입니다.
네.
화장.
마지막이 화장입니다, 화장.
오늘은 기흥에 왔고요. 공장 현장입니다. 옹벽 위에 앙카를 쳐서 메쉬 펜스를 돌려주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옹벽 위에고요. 이 위쪽으로는 안전하게 공간이 많습니다. 저희는 지금 자재를 나르고 있습니다. 위로 한 장 한 장 정성스레 올리고 있습니다. 마킹을 해주고 지금 타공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잘 안전하게 지금 타공을 하고 있고요. 앙카볼트도 전부 다 깔아놨어요. 지금 저쪽 끝에 번이 다 깔아놓고 있고, 타공하는 친구는 넝입니다. 태국 친구들. 아, 너무 잘해요. 그리고 지금 기둥을 여기까지 세워놨어요. 여기는 제가 실측을 할 때 500씩 길게 뽑아왔습니다. 여기는 전부 다 뽑아서 단차를 맞춰줬고요. 여기는 120 길게, 두 칸 120 길게 뽑아줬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기본으로 뽑아왔습니다. 수평을 잡아주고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메쉬 펜스, 또 휀스, 디자인 펜스 목적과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여기는 마찬가지로 준공, 두 번째로는 낙상사고 방지를 위해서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저 높이가 4m 정도 되거든요. 저기서 떨어지면은 다칠 위험이 아주 큽니다. 안전에 의해서도 꼭 펜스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잘 안 보이는데 높지는 않아요. 한 1.5m 정도 되는 높이긴 한데 여기도 물론 안전상의 이유로 해야 합니다. 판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기둥 수평도 다 맞춰놨고요. 판도 다 깔아놨어요. 저쪽은 위험해서 다 눕혀놨습니다. 눕혀놓고 중간중간에 저렇게 보시면 여기는 좀 좁아요. 저기는 다 재단을 해야 되는 건데, 한 명은 재단된 판을 다 잘라놓고 나머지 두 명이 판을 걸어 나가면 됩니다. 앙카를 전부 다 돌려줬습니다. 이쁘게 일자로 다 맞죠? 맞고 여기 단차진 부분도 정확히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딱 맞게 내려왔습니다. 판이 기둥보다 올라가 있으면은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단차진 부분은 꼭 실측할 때 정확한 사이즈를 재서 맞춰줘야 합니다. 지금 1차 공사고요. 2차 공사 때 저기 위에 보이는 저쪽도 이번에 저희 하시는 거 보고 하는 거 보고 저 위에도 똑같이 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저 위에도 돌릴 거고요. 여기 전면부 여기도 이제 공사가 마무리되면은 마감이 끝나면 이와 같이 여기도 지금 옹벽이 다 쌓여져 있죠. 이 반대편도 마감이 다 끝나면 전면부의 대문과 펜스를 해줄 예정입니다. 네, 전면부에는 디자인 펜스가 들어갈 거고요. 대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튼튼하게 임팩으로 판을 다 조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낙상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꼭 해줘야 하고요. 준공에 필요한 펜스이기도 합니다. 자, 시공이 완료가 되었고요. 총 길이는 140m였습니다. 지금 옹벽 중간 센터에 맞춰가지고 전부 다 시공을 했습니다. 일자로 쭉 나가고 단차진 부분 500씩 끊어서 나갔습니다. 공간이 최대한 없어야 예쁜 펜스가 만들어집니다. 여기가 콘크리트가 없었어요. 없어서 여기는 땅 파서 아예 기초로 심었습니다. 이 위에도 해줄 거예요. 2차 공사 때 해줄 예정입니다. 이쪽 시멘트 라인 따라서 예쁘게 굴곡지게 잘 나왔습니다. 나오고 이쪽도 마무리 지어주고요. 여기서도 똑같이 500씩 길게 만들어줬습니다. 만들어서 똑같이 갔고요. 보면 여기도 연결부에가 볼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근데 세 개가 있는데 이거 1200은 연결 부위가 총 세 군데예요. 세 군데인데 이렇게 단차가 있으면은 밑에까지는 연결 부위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여기는 무조건 이렇게 피스로 고정을 시켜야 합니다. 고정을 시켜서 튼튼하게 마감을 지어줘야 합니다. 외문까지 달아줬습니다. 잘 달렸고요. 단차 간격도 일정하게 잘 맞고 여기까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저는 이곳 2차 공사 때 한 번 더 들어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낭만두더지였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어떻게 알게 되셨죠?
이 건설업을 하고 있으니까 휀스 치는 거 이런 거에 관심이 좀 있었어요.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번에 펜스를 쳤는데 펜스를 하게 된 목적이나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네.
현장은 펜스를 무조건 치게 됐어요. 경계 펜스 무조건 치게 돼 있는데 사람 뭐 출입자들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또 있겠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야생동물.
네, 펜스를 설치하고 났는데 하고 나니까 어떠신가요, 지금?
역시 펜스는 마지막에 화장입니다.
네.
화장. 너무 잘 시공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